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얘는 맞는 거고, 2 여기 있지 원소 맞는 거고, 1, 2 이 모양이 있는 거야. 모양으로 봐야지. 원소죠. 맞는 거고, 3 없지 없지. 아, 부분집합 맞죠. 그지? 맞는 거고, 얘는 맞았냐? 얘도 맞아요. 그지? 얘도 부분집합이야. 얘네들의 부분집합을 구해보면 1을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 그러니까 원소 한 개짜리 부분집합. 이게 한 모양이잖아. 이게 원소고 이거에 이렇게. 그 다음 원소 두 개짜리 부분집합은 1, 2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부분집합으로 있는 거니까 틀린 건 5번이 돼야지. 그 다음 2번 보자. 전체 집합 이거에 부분집합 AB가 있는데 지금 B가 이렇게 생겼대. B 여기는 A다. A 1번부터 볼게. 합집합은 B다. 맞죠? 2번 A의 여집합이 지금 여기거든. 거기에다가 이 B를 합해주면 전체 집합이 나오네. 맞네. 그 다음 요거 드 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여집합을 빼면 얘가 바뀌잖아. 그러니까 A가 B의 부분집합 맞네. A에서 B를 빼면 공집합 맞죠? A. 그 다음 5번 A 교집합의 여집합은 A 교집합 B가 누구예요? A잖아. 그러니까 A 여집합은 A 여집합이 돼야지. 5번이네. 틀린 게. 2번. 아, 2번, 3번. 우선은 여기서 B 교집합 X가 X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X는 B에 포함이 된다. 그 다음 A 교집합 B가 지금 뭐냐면 찾아보자. 2밖에 없네. 2라는 애를 애와 얘랑 합하면 X가 된대. 그럼 이 X는 뭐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2를 갖고 있어야 돼. 요런 걸 갖고 있어야 돼요. X의 개수를 구하래. 그럼 얘 X는 누구의 부분집합이다? B의 부분집합이다. 그러니까 32개 중에 X가 되는데 2를 반드시 포함하는 애를 찾으라는 거니까 이 B의 부분집합 중에서 2를 반드시 포함하는 거. 그럼 2 지우고 얘네들 가지고 부분집합 만들면 되지. 그러니까 답은 몇 개다? 16개다. 4번 봅시다. 다음 중에서 전체 집합에서 바르게 나타낸 걸 찾으래. 이건 좀 조그맣게 해야 되겠는데? 그럼 5번까지 안 보이니까 요거를 이제 그려볼까? 우선은 여기 봐봐. 이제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얘가 C야. C와 B의 여집합, B의 여집합이 지금 여기거든. 걔하고 C를 합하래. 그러면 어디야? 여기까지 되는 거죠. 여기까지. 요까지 돼서 밖에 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거하고 A의 교집합을 물어봤어. 그러면 걔가 어디가 되는 거야? A의 교집합? 여기네. A의 교집합이지. 여기지, 여기. 요렇게?
그러면 답이 몇 번이 돼? 아, A의 교집, 오, 틀렸네. 어디야 A 교집합? 여기까지지, 여기. 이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하고 여기 하고 여기까지다, 그지? 여기까지 이렇게 됐어? 얘가 A하고 겹치는 부분이겠지, 빨강하고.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1번이다. 1번. 5번 봅시다. 전체 집합이 있어. 합집합을 찾으래. 그래? 그러면 합집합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우리 이렇게 할까? 개수만 찾으라고 했잖아. 개수만 찾자. 교집합을 빼면 되지. 그럼 교집합은 뭐의 배수야? 2의 배수와 3의 배수의 교집합이니까 얘는 6의 배수거든. 그러면 2의 배수 40 이하 자연수의 2의 배수는 40 나누기 2를 해서 목, 그러니까 20개. 또 3의 배수는 40 나누기 3을 하면 몫이 13이지. 그러니까 얘가 개수예요. 6의 배수는 나누기 6이니까 6, 6에 36, 6개가 돼. 계산을 해주면 33, 6이니까 27개가 된다. 6번 어느 동아리 30명의 학생 중에서 요거는 그림으로 가볼까? A 가수를 좋아하는 애가 있고 B 가수를 좋아하는 애가 있고 전체는 30명이래. 누구도 좋아하지 않는 애가 5명이다. 바깥이죠. 그럼 합집합이 몇 명이야? A도 좋아 또는 B 좋아하는 애들은 A, 이거 19 더하기 15, 그러니까 얘네들은 25고 계산 어떻게 해? 19에다가 15를 더하고 교집합을 빼지. 그러면 이 교집합이 얼마냐면 얘가 19, 15니까 34. 그러면은 9거든, 9. 그러면 가운데 교집합이 9인 거예요. 그러면 얘가 지금 19니까 얘는 10이지. 그럼 가수 A만을 좋아하는 애는 여기잖아. 그래서 몇 명이야? 10명이 되겠죠. 얘가 참이 되려면 이렇게 해야 돼. 진리집합이. 그래서 P가 Q의 여집합에 포함이 돼야 돼. 그럼 얘를 그리면 굳이 이거를 Q를 뭐 바깥으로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그 안에 이제 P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이제 1번부터 보자. P, 그러니까 바깥에가 Q야. P와 Q를 합하면 P가 되니? 아니지. 그지? 그건 아니에요. 그 다음 P하고 Q는 교집합이 없어요. 그래서 공집합이야. 2번이네 우선. 3번은 P하고 Q의 여집합을 합했어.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합했다. 그럼 얘는 Q의 여집합이 돼야지. 그 다음 4번 P에서 Q를 빼. 그럼 P죠. 그지? 겹치는 게 없잖아. Q에서 P를 뺐다. 겹치는 거 없어. 그러니까 Q지. 이렇게 답은 2번이다. 8번. 이거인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이거이다. 참이 되도록 하래. 어떤 실수라는 거는 하나만 있어도 돼요. 하나만. 그러니까 겹치기만 하면 돼. 그럼 여기서 먼저 2하고 4를 알고 있으니까 얘를 먼저 그려볼게.
이거이다. 참이 돼야 된다는 거는 겹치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되거든. 그러니까는 요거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또는 이렇게 되거나, 그러니까 무조건 겹치기만 하면 되거든. 둘 다 되는 거예요. 그럼 요거부터 계산을 해보면 여기서는 k 더하기 1이 2보다 어떠면 돼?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고, 요쪽은 이렇게 되면 되잖아. 또는 k-2가 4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k 더하기 1이지. 그럼 k는 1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고 k는 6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요. 그럼 정수 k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면 둘 다 되는 거니까 얘는 답이 요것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선생님이 틀린 것 같다. 왜냐면 얘가 얘보다 무조건 계속 크면 안 되지. 4보단 작아야 돼. 그러니까 k 더하기 1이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또 k 더하기 2도 마찬가지야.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럼 k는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같아야 되고 k는 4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같아야 돼. 그러면 이 사이에 있는 정수니까 여긴 1, 2, 3, 여기는 4, 5, 6. 이렇게 해서 총 몇 개다? 6개다. 9번 보자 이제. 이렇게 될 때 항상 옳은 것만 고르래. 모두 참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 진리집합이 이런 관계여야 된다 그랬고, 여기서도 R의 여집합하고 Q의 여집합이 이런 관계가 돼야 참이 되는 거야. 그럼 얘가 드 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얘가 Q 떼고 P, R 떼면 어떻게 돼? 반대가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요거까지 해주면 어떻게 돼? P, 그지? 둘 다 만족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 합치면. 그래서 요거를 보고 옳은 걸 찾으라는 거야. 기역, P는 R의 부분집합이냐? 맞네. 니은. 이거의 합집합은 뭐야? Q잖아. Q는 R의 여집합에 들어간 게 아니고 R에 들어가야죠. 그 다음 얘는 P 요거 드모르간 법칙을 써봐. 여집합을 떼면 다 바뀌어. 이렇게 R. 걔가 이렇게 되지. 또 드모르간 법칙. 그러니까 여집합을 떼. 그럼 얘도 바뀌어야지. P 합 R. 그러면 Q는 얘잖아. 그러면은 P하고 R의 합집합이 누구야? R이잖아. 그러니까 Q는 R의 부분집합이 맞지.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고 3번이다. 그 다음 10번 문제 보자 이제. 충분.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 충분히 되려면 얘가 여기, 그러니까 얘가 작은 거라 그랬지. 이렇게 돼야 되고, 그래서 P는 Q에 이렇게 참이 되는 거잖아. 얘네들은 명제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화살표로 할게. 이렇게 되는 게 충분 조건이라 그랬지. 그 다음 얘는 필요 조건이야. 그러니까 반대예요. 필요 조건이 이렇게. 됐어? 얘가 커야 돼. 그래서 반대로 표시를 해주고, 그러면 R은 not Q야. 그러면 이거의 대우가 뭐야? Q이면 not R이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을 하니까 P이면 Q이고 Q이면 not R인 거야. 이게 참이에요. 그러면 찾으면 돼. 이제 1번 맞지? 참이잖아. 1번 맞고 2번 맞죠? 참이잖아. 3번은 이게 참이면 대우가 참이잖아. 대우가 뭐야? 자리 바꾸고 not 붙이고 부정. 그러면은 요거 맞죠? 참. 얘는 여기 이거 참이라 그랬잖아. 그러면 얘네들의 대우가 이거죠. 대우 자리 바꾸고 부정. 그럼 이거 맞지? 그 다음 얘는 뭐야? 이거의 역이잖아. 역은 몰라요. 그래서 반드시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건 5번이다. 그 다음 11번. 다음 중에서 두 조건 PQ에 대하여 P가 Q이기에 한 충분 조건이지만 어쨌든 충분 조건을 찾아보자 먼저. 그러면 X는 2의 배수, X는 6의 배수, 2의 배수면 6의 배수인가? 아니지. 왜냐면 2가 여기는 6부터 하잖아. 그러니까 2의 배수이면 6의 배수 아니잖아. 그래서 얘는 틀렸고 6의 배수면 2의 배수인가? 6의, 그치, 2의 배수지. 그래서 얘는 무슨 조건이야? 필요 조건이죠. 근데 필요 조건이 아닌 걸 찾으라 그랬는데, 그지? 그 다음 2번. 요거는 수직선에 그려보라 그랬죠, 선생님이. 그래서 누가 큰지 확인하는데 x가 여기가 0하고 4야. 그리고 쟤는 7이야. 7. 여기네. 7보다 작다. 그럼 얘가 큰 거잖아. 그러면 무슨 조건이라 그랬지? 필요 조건이라 그랬어요, 선생님이. 이거일 때 이거 돼, 안 돼? 안 되죠. 근데 이거 여기에 있는 모든 값들은 얘가 되죠. 이 안에 들어가지. 그러니까 얘도 필요해요. 3번은 B가 여기 있고 A가 여기 있어. 그럼 교집합이 A냐? 이렇게 물어봤거든. 맞네. 그지? 그러면 역은 또 참이냐? 그렇지 않죠. 그지? 같다고 그 부분집합, 둘 다 되는데? 둘 다 되죠. 그래서 얘는 뭐야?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필요 충분. 이제 좀 지워볼까? 4번. 4번 문제는 얘가 얘랑 같으려면 XY가 양수가 돼야 돼. 그러려면 얘는 부호가 같은 거예요. 부호가 같다는 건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거나. 그럼 얘일 때는 얘냐? 아니죠. 그 다음 둘 다 양수일 땐 얘를 만족을 하지. 얘는 왜 안 돼? 음수가 없어. 그래서 얘는 무슨 조건? 필요 조건. 그러니까 지금 필요 조건만 아닌 거야, 답은. 5번. 얘가 이거고 얘가 이거래. 그럼 그림으로 그렸을 때 어떻게 되냐면 A가 있고 이제 B가 있어. 근데 이 A란 B하고 C네. 다시 그릴게. B하고 C가 있어요.
근데 A는 B의 부분집합이기도 하지만 A 부분집합이기도 하니까 A는 여기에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 이렇게. 그럼 얘는 B하고 C가 있을 때 합집합에 들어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걸쳐 있어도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일 땐 얘가 되지만 이거일 땐 얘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뭐야? 문제에서 원하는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 아니니까 충분 조건이 되지. 5번이네. 그 다음 12번 보자. 자연수일 때 참임을 대우를 이용을 하라는 거야. 그럼 대우가 참이면 얘가 참이니까. 그럼 대우를 먼저 적어보면 조건은 안 바뀌니까 얘가 자연수일 때 얘부터 가야지 이제. A, B, C가 모두지. 모두 짝수의 반대는 홀수. 그래서 이게 적어도라는 게 어떤이잖아. 그러니까 그거의 부정은 모두라 그랬잖아. 홀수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과 다르다. 이거를 증명을 하래. 그러면 얘네들이 모두 홀수이면 제곱도 뭐가 돼? 홀수거든? 모두 홀수야. 근데 A제곱과 B제곱이 홀수끼리 더한 거니까 걔가 뭐지? 짝수고 C제곱은 홀수잖아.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과 같을 수가 없지. 그러므로 대우는 참이고, 그럼 이렇게 써요. 대우가 참이면 뭐다? 명제가 참이다. A 교집합 X가 공집합이래. 그러면 A하고 X는 A가 원소가 얘거든? 그러니까 X는 1하고 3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겠지. 그래서 1하고 3은 X의 원소가 아니다. 우선 쓰면서 해보자. 1하고 3은 X의 원소가 아니고 여기에서 교집합이 2래. 근데 B의 원소가 지금 3개거든? 그러니까 2만 교집합이야. 그럼 4하고 6도 얘 원소가 아니라는 소리지. 단 2는 X의 원소여야 되겠죠. 그럼 X가 이거의 부분집합이라고 했고 그 중에 얘네들은 포함이 되지 않고 1, 3, 4, 6 또 2를 반드시 갖는 거니까 2를 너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지. 그래서 요 세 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집합이 X의 개수가 되는 거지. 14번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풀어보자. 얘네. A 문제가 있고 B 문제가 있고 C 문제가 있어. 우선 이 세 문제를 모두 틀린 학생은 없다고 했거든, 여기서. 그러니까 얘가 A, B, C의 합집합이에요. 그래서 A, B, C의 합집합. 얘는 32. 그리고 A만 맞힌 학생이 6이니까 여기가 6, B만 하면 여기가 8. C를이야. C 문제를. 그러니까는 어디야? 여기지, 여기. 얘가 몇 명이냐면 10명이래. 이렇게. 그 문제에서 A와 B의 문제를 맞추고, 그러니까 여기지. C는 틀려야 되니까 여기를 말하는 거야. 그럼 전체 집합에서 요 세 개 빼면 되네. 그러면 전체 집합 32, 합집합 32에서 요 세 개를 빼면 24. 그러니까 답이 뭐야? 8이네. 8명. 그 다음 15번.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은 얘가 여기 이렇게 포함이 되는 거지. 그러면 P가 여기에 원소가 X 원소가 두 개가 있네. X는 마이너스 1하고 4가 이 안에 포함이 돼야 돼. 그럼 얘가 2하고 마이너스 2다. 여기가 이제 K. 그러면 마이너스 1하고 4가 포함이 되어 있어야 돼. 따라서 K는 4보다 어때야 돼? 커야지. 같으면 안 되지. 그지? 그럼 K가 4면은 4가 여기 포함이 안 되니까. 그러면은 정수 K의 최소값이니까 답이 뭐야? 5가 되겠네. 그 다음 16번. 요건 산술기하를 이용하는 문제고 이게 소거가 돼야 되니까 얘랑 얘랑 똑같아야 돼. 그래서 앞에 x 플러스 2를 만들어주고 얘 이것분의 16 해서 2가 생겼으니까 빼기 2. 얘가 뭐야? X 더하기 x 플러스 2분의 16이지. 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산술기하를 쓰는데 요거 얘를 최소값을 구하면 되는 거지. 2루트 두 개를 곱하면 16이고 똑같이 2를 빼자 이렇게. 그럼 얘가 이제 4잖아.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 6이지 6. 그래서 최소값은 우선 6이에요. 근데 x가 얼마일 때 최소값을 갖냐. 그러니까 단 a랑 b랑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그랬잖아. 등호가 성립할 때가 최소거든. 그러면은 두 개가 같을 때니까 이 두 개가 같을 때인 거야. 그래서 x 플러스 2는 이것분의 16하고 같을 때 최소값을 갖고 얘를 넘기면 이거의 제곱이 16이고 x 플러스 2를 제곱해서 16은 4거나 마이너스 4고 x는 2거나 마이너스 6인데 x는 얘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답이 될 수가 없겠지. 그래서 그럴 때 x는 얼마다? 2다. 그래서 a는 2고 b는 6이야. 그럼 이 두 개를 곱하는 거니까 답은 12가 되겠지.